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로 성경 읽기 백 회차 시간입니다. 자, 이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육십육 절까지 내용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성경 말씀의 주제는 세 가지인데 그 첫 번째가 The Death of Jesus, 예수님의 죽음, 즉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다, 이런 주제가 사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 걸쳐서 나옵니다. 자, 사십오 절 같이 볼까요? From noon until three. 자, 여기까지가 시간 부사구가 끝나고 뒤에 이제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어, 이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은 헬라어 원어 성경을 현대적인 언어 감각에 맞춰서 썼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는 noon, 정오 때부터 오후 세 시까지 이런 말인데 어, 원어 성경은 당시 로마 표준시로 보면은 육 시부터 어, 제구 시까지 이렇게 나와요. 제육 시부터 제구 시까지. 여기서 육 시라고 하는 것은 아침에 해 뜰 때부터 여섯 시간 후에 이런 표현이고 구 시는 당연히 해 뜰 때부터 아홉 시간 후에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어, 제육 시를 이렇게 noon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래서 정오경부터, 정오부터 오후 세 시까지 darkness came over all the land. Over all the land는 모든 땅 위로 어둠이 다가왔다, 닥쳐왔다. 그래서 모든 땅에 어둠이 임하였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About three in the afternoon, 오후 세 시경에 Jesus cried out in a loud voice. 예수님께서는 커다란 목소리로 이렇게 소리를 지르셨다 그랬습니다. 엘리 엘리 레마 사박다니. 이것은 무슨 의미냐? Which means, my God, my God, why have you forsaken me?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주께서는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어, forsaken이란 말은 forsake, forsook, 어, forsaken 에서 forsake의 과거 시제예요. 그런데 어, 자, 우리말 성경을 보면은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근데 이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하고 우리말 성경의 차이가 나는 것은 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우리말은 라마라고 그랬죠. 그런데 엔아이브이는 레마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이 엘리 엘리는 이것은 히브리어요. 어, 히브리어로 엘리 엘리는 어, 엘이 하나님이죠. 그럼 뒤에 이제 I가 붙었는데 이것은 이제 일인칭 음, 소유를 나타내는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my God 이렇게 되는 것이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근데 원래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히브리어로 말씀하시지 않고 아람어로 말씀하셨습니다. 아람어를 쓰셨으니까. 그래서 아람어는 원래가 어, 엘로이 엘로이 레마 사박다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레마는 어, 이것은 why, 왜라고 하는 의문사인데 이 레마는 이것은 아람어이고 우리말은 라마라고 번역했죠. 이 라마는 이것은 히브리어예요. 그래서 엘리 엘리 라마까지는 히브리어로 어, 우리말은 그렇게 번역되었고, 그리고 사박다니 이것은 순수한 어, 이것도 아람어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우리말은 어, 라마라고 그랬냐면은 이것은 이제 어, 표준 원문이 있죠. 어, Textus Receptus라고 어, 거기에는 이렇게 어, 라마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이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이 번역한 어, 그 대본에는 이게 레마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엘리까지는 이게 히브리어, 레마 사박다니는 아람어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어, 헬라 원어 성경은 엘리 엘리 어, 레마 사박다니 이렇게 표현했죠. 여기서 이 H는 뒤에 있는 이 에타, 이 에타의 어, capital letter입니다. 대문자입니다. 자, 사십칠 절은 When some of those standing there heard this. Some of those, 이게 이 heard의 주어죠. 그래서 거기에 서 있었던 사람들 중에 일부가 몇 사람이 이런 말이에요. 이 some이 주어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 말을 들었더라 이 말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을 들었는데 어, 그들은 말하기를 He's calling Elijah. 그가 엘리야를 부르고 있도다라고 그들이 말하더라. Immediately one of them ran and got a sponge. 즉시 그들 중에 한 사람이, 그 옆에 서 있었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달려가서 스폰지, 여기서 이제 우리말에서 해면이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해면을 가져왔더라. 스폰지입니다. 그냥. 그래서 he filled it with wine vinegar. 이 vinegar란 말은 식초란 얘기죠. 근데 wine vinegar는 이 포도주가 발효되면은 막 시게 신맛이 나요. 그래서 그것을 식초로 쓰이기도 하고, 하고 그랬다는데, 어, 그런데 이 wine vinegar를 마시면은 막 몹시 갈증이 날 때 이게 신맛이 나지만 이 wine vinegar를 마시면은 이 갈증이 어, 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가 fill A with B 하면 A를 B로 가득 채우다. 그래서 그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왔던 사람이 그 해면을 신포도주로 가득 적셔가지고 말 put it on a stick. 그래서 이제 어떤 막대에 꿰어서 put it on a stick란 말은 이 stick는 물론 앞에서 다룬 바와 같이 갈대로 갈대로 번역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말은 갈대라고 나옵니다. 갈대에 그 해면을 꿰어가지고 offer it to Jesus to drink. 이것을 예수에게 마시도록 그것을 주었다 그랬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그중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The rest said. 그러자 나머지 사람들, the rest는 나머지 사람들이 말하기를 Now leave him alone. 원래가 leave alone 이 말은 그냥 그대로 혼자 놔두다 이 말이에요. 이 him은 물론 Jesus죠. 그냥 그 사람을 혼자 놔둬라. Let's see if Elijah comes to save him. 자, 이 see if 주어 동사가 나오면은 뭐뭇인지 어쩐지 한번 보다. Let's see if 주어 동사니까 우리가 뭐뭇인지 어쩐지 한번 두고 보자 이 뜻이에요. 그래서 Elijah, 엘리야가 어, 그를 구원하러 오는지 우리가 한번 두고 보자. 그냥 놔둬라. And when Jesus had cried out again in a loud voice. 그래서 예수께서 다시 한번 커다란 목소리로 외치고 난, 났을 때 he gave up his spirit. 그는 자기 영혼을 포기했다. 지금은 이 말입니다. 영혼을 포기했다. 영혼이 떠나가도록 그냥 놔뒀다. 이런 말인데 이게 이제 죽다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원어 성경에서는 여기 나온 바와 같이 이게 ἀπῆκεν τὸ πνεῦμα, 이 πνεῦμα라고 하는 것이 spirit, 영혼이라는 이야기입니다. breath, 숨이라고 하는 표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 ἀπῆκεν τὸ πνεῦμα를 그대로 번역하면은 그가 어, 자기 어, 그의 영혼을 자기로부터 보냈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그랬습니다. 영혼이 떠나다 이렇게 표현해 가지고 음, 영혼이 주인 것처럼 나왔지만 사실은 예수님이 주로 나왔습니다. 이 원어 성경을 그대로 보면. 그래서 at that time the curtain of the temple was torn in two from top to bottom. 자, 그때 그 순간에 말 at that time the curtain of temple, 이 어, 성전의 휘장이 was torn. 이 torn은 여기 나온 바와 같이 tear, tore, 이 t가 빠졌네요. tear, tore, torn입니다. 찢다. 의 과거분사의 수동태가 되었죠. 원래는 찢다라고 말인데 갈라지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어, 원어 성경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temple의 휘장이, 즉 성전의 그 휘장이 어, 둘로 갈라졌다. From top, 위에서부터 to bottom, 아래로, 위에서부터 어, 아래로 쫙 이렇게 갈라졌더라 이 말입니다. 근데 이것을 이제 어, 이 커튼은 참고로 이 원어 성경에서는 이게 καταπέτασμα 말, καταπέτασμα, 이것은 성소하고 지정, 어, 지성소를 어, 구별하는 휘장이죠. 원래 이게 성막이죠. 성막 문으로 들어가면 성막들이 있고, 그 다음에 첫 번째 휘장으로 들어가면은 그게 성소죠. 어, 오른쪽에 이제 어, 떡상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정금등대가 있고, 그리고 이제 중앙에는 이게 분향단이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the ark, 이 법궤가 있는 지성소로 들어가는 휘장이 있습니다. 어, 그것이 바로 여기 넘버같이 καταπέτασμα입니다. 이것이 둘로 갈라졌더라. 위에서부터 아래로.
The earth shook and the rocks split. 그래서 땅이 흔들리고, 그래서 shake, shook, shaken의 과거 시제니까, 그리고 돌들이 분리되었더라 그랬습니다. 바위가 분리되었다, split 나누어지다, 둘로 쪼개지다. 여기서는 자동사로 쓰였는데, 자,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그런데 어, 여기서 우리말에서는 특이한 것이 바위가 터졌다라고 나오는데 어, 이 split라고 하는 이 동사는 앞에서 이 어, 성전의 이 휘장이 갈라졌다라고 하는 것과 같은 계열의 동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바위가 터졌다라기보다는 바위가 둘로 갈라졌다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이다라고 성경학자들은 말합니다. 근데 이 역시 이 바위라고 하는 것은 그냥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바위가 아니고 뒤에 오십이 절에서 나온 바와 같이 이 무덤이 열립니다. 그래서 이 어, 유대인들은 이제 굴에다가 굴을 무덤으로 삼았죠. 안에 시체를 놓고 그 굴 입구를, 무덤 입구를 커다란 돌로 막아놨습니다. 그 돌들이 무덤 입구를 막고 있던 이 돌들이 둘로 갈라진 겁니다. 그런 의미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고 그리고 어, 바위가 터졌다 그랬는데 어, 갈라졌다. The tombs broke open and the bodies of many holy people who had died were raised to life. 자, tombs 무덤이 열리고 이제 broke open, break open은 이것은 이형식 패턴이에요. 이 open이 주격 보어로 쓰였으니까 무덤이 열리고 and the bodies of many holy people. 이 holy people은 직역하면은 거룩한 사람들 이 말이죠. 그래서 who had died는 죽어 있었던 거룩한 사람, 많은 거룩한 사람들의 그 몸이 were raised to life. 이것은 살아났다 이 말이죠. 근데 이제 이 holy people을 우리말에서는 성도라고 번역했고 어, 헬라 원어 성경도 이 saint, 이, 어, 이 성도라고 하는 의미로 썼는데 여기서 이제 의미상 음, 깊이 들어가 보면은 어, 그 예수님 이전에 이미 죽어 있었던 그 거룩한 의로운 어, 이 족장이라든가 선지자들이라든가 순교자들을 의미한다고 보는 겁니다. 자, 오십삼 절은 they came out of the tombs. 그래서 그, 어, 그 성도들이, 거룩한 사람들이 그 무덤으로부터 나왔고 and after Jesus' resurrection, resurrection이 이게 부활이죠. 예수의 부활 후에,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they went into the holy city. 그들은 거룩한 성으로 들어갔다. 그 무덤에서 살아난 사람들이 거룩한 성은 물론 예루살렘을 말하죠. 어, 예루살렘으로 들어갔고 and appeared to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났다 그랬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인지라. 근데 이것은 이제 어, 우리말 성경하고 원어 성경에서 조금 차이가 나게 보이는 것이, 여기서는 우리말에서는 예수 부활 후에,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그때 나왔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사실은 그것이 아니고 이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 이 표현이 맞습니다. 시간적 선후 관계가 먼저 예수님이 숨이 이렇게 이제 어, 거두셨을 때 그때 바위들이 갈라지고 어, 거룩한 성도들이 다시 살아났잖아요. 그러니까 가- 다시 살아나 가지고 거기서 먼저 나온 겁니다. 그들이 무덤에서 먼저 나왔고 그리고 어딘가에 있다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다는 겁니다. When the centurion uh, and those with him uh, who were guarding Jesus saw the earthquake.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Centurion은 물론 백부장이죠. 근데 이 when절에서 주어는 두 개입니다. The centurion 이거하고 those입니다. With him, 이 him은 centurion이니까 who were guarding, who were guarding Jesus. 그래서 예수를 지키고 있었던 어, 그 사람들 이 말이에요. 그와 함께, 즉 백부장과 함께 예수를 지키고 있던 사람들과 그 백부장이 이 말입니다. Saw the earthquake, 어, 이 지진을 보았고, 그런데 이 saw의 목적은 이것도 두 가지예요. The earthquake하고 and all that 이하입니다. All that had happened. 그때 발생했던, 일어났던 모든 것과 그 지진과 발생했던 모든 것을 이 백부장과 어, 그와 함께 지키고 있던 사람들이 다 보았다 이 말입니다. 그랬을 때 이 말입니다. When they were terrified. 그들은 크게 무서워했다, 두려워했다. 그래서 be terrified. And exclaimed, exclaimed 외치다 이 말입니다. 이것은 그냥 무작정 외친다기보다는 어떤 감탄을 하면서 외치는 겁니다. 그래서 exclamation 하면은 감탄사, exclamation mark 하면은 느낌표가 되죠. 이런. 그래서 이렇게 감탄하며 외쳤다 이 말입니다. Surely he was the son of God. 분명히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Many women were there watching from a distance. 근데 많은 여자들도 그곳에 와 있었는데 그런데 그들은 멀리서 from a distance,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다. 이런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다. They had followed Jesus from Galilee to care for his needs. 근데 이 여자들은 어떤 여자들이냐면은 갈릴리로부터 예수님을 따라왔었다 그랬습니다. Care for 뭐 하러 왔냐면 care for는 돌보다. His needs니까 예수님이 필요한 것을 여러 가지 이제 돌보기 위해서, 이것을 우리말에서는 섬기기 위하여 갈릴리로부터 따라왔던 여자들이었다 이 말입니다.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Among them were Mary Magdalene. 여기서 among하고 복수명사가 나, 복수명사나 또는 복수 대명사가 나오고 비동사 나오고 주어가 나오면은 누가 뭐뭐 가운데 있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among하고 복수명사 나오면 대개 이렇게 비동사 플러스 주어 이렇게 도치된 형태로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 비동사 were의 주어는 Mary Magdalene하고 Mary 이분하고 그 다음에 뒤에 나온 어, the mother of Zebedee sons 이 세 부류입니다. 그래서 막달라, 막달라 마리아와 그리고 어, 이 제임스, 야고보죠. 야고보와 어, 조셉, 어, 이 조셉은 이것은 요셉이죠. 그래서 어, 야고보와 어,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리고 Zebedee sons, 세베대 아들들, 즉 야고보와 요한이죠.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들이 그들 중에 같이 있었다 이 말입니다. 갈릴리에서 따라온 여자들 속에 같이 있었더라. 자, 두 번째 주제가 The Burial of Jesus입니다. Burial은 이제 장사, 매장 이 말이죠. 그래서 어, 예수께서 장사 되시다. 장사를 예수님의 장사를 지냈다. 자, 이 주제는 오십칠 절에서 육십일 절까지 사이에 나옵니다. As evening approached, 저녁이 다가왔을 때 there came a rich man from Arimathea, 아리, 에, 어, Arimathea. 그래서 어, 아리마대라고 그러죠. 우리는 아디, 아리마대라고 하는 것은 그 예루살렘 서북지방에 있는 그 에브라임 산지 지역에 있는 어, 장소입니다. 그래서 어, 아리마대 출신인 아주 한 부자가 왔었다 이 말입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어, 조셉, 요셉이라고 하는 어, 아리마대 출신의 부자가 왔었는데 이 사람이 who had himself become a disciple of Jesus. 여기 had become이라고 과거 완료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 일이 일어나기 그 이전부터 어, 이 아리마대 어, 요셉이라는 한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었다. 그 자신이 여기서 이 himself는 앞에 있는 주어 who, 즉 이 요셉, 어, 이 주어를 강조하는 표현이 이렇게 주어 바로 뒤에 나오거나 이렇게 조동사와 본동사 사이에 나오면은 주어를 강조하는 표현이에요. 그 자신도 예수님의 제자였었다 이 말입니다. Going to Pilate, 어, Pilate, 필럿이 아니라 Pilate. 그래서 빌라도에게 가서 he asked for Jesus' body. 이 going to Pilate 이것은 이제 분사 구문이죠. 항상 분사 구문이 문두에 나오면 이 분사 구문의 의미상의 주어는 주절의 주어하고 일치합니다. 여기서는 he, 아리마대 요셉이죠. 어, 그가 빌라도에게 가서 ask for는 뭘 달라고 요구하다. 예수 시체를 달라고 요구했었다.
And Pilate ordered that it be given to him. 자, 그러자 이 빌라도가 that 이하라고 명령했다 그랬습니다. 근데 it, 여기서 it는 어, Jesus body입니다. 예수 시체가 주어이고 어, 여기는 should가 생략되어 있어요. Should be given to him. 그에게 주어져야 한다고. 이 him은 이 아리마대 요셉이죠. 그런데 왜 여기에 원형 동사 be가 나왔냐면은 it was가 아니라 어, 앞에 있는 주절의 동사가 이렇게 ordered 명령이죠. 그래서 누가 뭘 주장하다라든가 어, 또는 명령하다 어, 또는 제안하다 또는 충고하다 이런 동사를 전부 다 어, 의지를 나타내는 동사라고 그래요. 그래서 주어의 의지를 나타내는 동사가 어, 이렇게 주절에 나오고 뒤에 that절 나오면은 원래가 should, 뭐 해야 된다라고는 should, 조동사 should가 나왔었어요. 이 주어 it 뒤에. 그런데 현대 영어는 이 should를 빼요, 보통. 이 should를 뺀다 하더라도 뒤에 있는 이 원형 동사는 그대로 살아 있어야 됩니다. 이게 어, 뭐 is나 was 이렇게 뭐 변하는 것이 아니라 should be 해야 되는데 should가 빠지면서 원형 동사 be가 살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체를 그들에게 줘야 된다고 명령했다 이 말입니다. As Joseph uh, took the body, 그래서 요셉은 그 시체를 가져다가 wrapped it in a clean linen, 어, linen cloth. Linen cloth가 우리는 흔히 세마포라고 번역하죠. 깨끗한 세마포로 그 시체를 감쌌더라. And placed it in his own new tomb that he had cut out of the rock. 그래서 그 시체를 placed 두었다, 안치했다 이 말입니다. 이 어디에다 안치했냐면은 자기 자신의 새로운 무덤에다가. 근데 이 무덤 tomb을 선행사로 받아가지고 he had cut out of the rock. 이 바위를 파내고 만들었다 이 뜻이에요. 바위를 파내서 만들었던 그 자기 자신의 새 무덤에다가 그 예수 시체를 안치했더라. As he rolled a big stone in front of the entrance to the tomb and went away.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는 커다란 돌을, 돌을 굴려 놓았다. 어디에다가? 그, 어, 뭐, 뭐 앞에 the entrance to the tomb. 그러니까 그 무덤 입구 앞에다가 커다란 돌을 굴려 놓고서 and went away. 그리고 그는 떠나갔다 그랬습니다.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문에 놓고 가니. Mary Magdalene uh, and the other Mary were sitting there opposite the tomb. 그래서 어, 막달라 마리아하고 그리고 다른 마리아가 were sitting there, 거기에 앉아 있었더라. 근데 거기에는 구체적으로 opposite 뭐 뭐 맞은편에, 건너편에 이런 말, 그 무덤 맞은편에 앉아 있었더라.
자, 그 다음 주제가 어, The guard at the tomb입니다. 무덤에서 파수를 보는 그 경비병 말입니다. 파수꾼 이런 말이죠. 이게 이제 육십이 절에서 마지막 육십육 절까지 나옵니다. The next day, 다음 날, the one after preparation day. Preparation day는 준비일 또는 어, 예비일 말이죠. 이것은 유월절이라든가 또는 어, 안식일 그 전날을 말합니다. 유월절이나 안식일은 어, 다른 아무 일도 못하니까 미리 유월절이나 안식일에 필요한 것을 미리 해두는 날을 준비일 또는 예비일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그 다음 날은 바로 준비일 그 뒤에 오는 날이었다. 그래서 next day하고 어, 예비일 그 다음 날, 이 one이란 말은 이 day를 가리키는 거예요. 같은 동격입니다. 그 다음 날은 바로 준비일 다음 날이었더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근데 이 예수님이 어, 이게 수난을 당해서 이게 십자가에 어, 죽으셨던 그 해는 유월절하고 어, 안식일이 겹쳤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날은 어, 유월절이면서 동시에 안식일이었던 겁니다. 예비일 다음 날이니까. 그래서 the chief priest and the Pharisees went to Pilate. 어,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에게 와서 이 말이죠. Sir, 어, 주여 이 말이에요. 이것은 이제 높은 사람에게 자기 위에 있는 주인이나 어, 위에 상관을 부를 때 sir란 말 경칭으로 부르죠. 그래서 they said, 어, we remember that while he was still alive, that deceiver said. 자, 이것은 우리가 that 이하를 기억합니다. 그랬습니다. 근데 that 이하의 절에서는 어, 이렇게 종속절하고 주절이 또 연결됩니다. While he was still alive, 즉 예수죠. 예수가 어, 살아 있었을 때 말이에요. 살아 있었을 동안에. 그리고 that deceiver, 이게 이제 주절의 that절 이하에서 주절의 주어입니다. 앞에 있는 that는 명사절을 인도하는 접속사 that인데 여기에 있는 that는 저라고 하는 지시 형용사입니다. Deceiver, deceive까지는 뭘 속이다 이 말인데 deceiver 하면 사기꾼 또는 협잡꾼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어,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속이는 사람으로 봤으니까 그래서 저 속이는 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살아있을 때 After three days I rise again. 삼 일 후에 내가 다시 살아나리라. 다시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그래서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되 내가 사일 후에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so give the order for a tomb to be made secure until the third day. 그래서 명령을 내리소서 이 말입니다. Give the order. 무슨 명령이냐면 for a tomb, 이 무덤이 to be made secure, 안전하게 하다. Made secure는 안전하게 하다 이 말입니다. 즉 이 무덤을 안전하게 지키라고 명령하소서 이 말입니다. 언제까지? 삼 일째 되는 날까지 이 말입니다. Until the third day. Otherwise, 그렇지 않으면 his disciples may come and steal the body. 자, 여기까지 보면요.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은 그의 제자들이 와서 그 시체를 훔쳐가지고 and tell the people that, 그래서 사람들에게 that 이하라고 말할 것입니다. 이 말입니다. 뭐라고 말하냐면은 he has been raised from the dead. 어, 즉 예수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라고 사람들에게 말할 겁니다. This last deception will be worse than the first. 자, 이 말은 어, 이 마지막 속임은, 이 deception은 속임, 속임수, 기만 이 말이니까 이 마지막 이 속임수는 첫 번째 속임수보다 더 심할 겁니다. 더 나쁠 겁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마지막 기, 어, 이 속임수라고 하는 것은 어, 이것은 이제 앞에서 어, 이 예수가 살아났다라고 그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말하고 the first라고 하는 것은 앞에 나와 있는 어, 삼 일 후에 내가 다시 살아난다라고 말했던 그 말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Take guard, Pilate answered. 그래서 이 어, 빌라도가 말하기를 그러면은 경비병을 데리고 가라 이 말입니다. Go, 가서 make the tomb as secure as you know how. 이 how는 이제 how의 이하가 주어 동사가 생략된 겁니다. 그래서 그 방법이란 말이에요. 너희가 방법을 근데 그 무덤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을 너희가 알고 있으니까 그 알고 있는 대로 안전하게 무덤을 지켜라 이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as secure as 하고로 주어가 나오고 can, can이라고 하는 조동사가 주로 나오는데 어, 이 know는 원래 can을 잘 안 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can을 뺀 겁니다. 이것은 최상급적 의미예요. 너희가 알고 있는 방법 중에서 최대한 가장 안전하게 무덤을 지켜라 이 표현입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여기서는 경비병이 있으니 그랬는데 원래 원어 성경은 경비병을 너희가 가지고 있으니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런데 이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은 여기서 데리고 가다, 경비병을 여기서 어, 빌라도가 줄 테니까 데리고 가라 이런 의미인데 어, 성경학자들은 그 당시에는 이 유대인들은 어, 군대를 한 명이라도 보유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성전을 어, 이렇게 지키는 경비병은 있었어요. 어, 그래서 어, 경비병을 내가 너에게 줄 테니까 데리고 가서 이런 의미로 어, 쓰였다고 본다. 이렇게 성경학자들은 그렇게 해석하기도 합니다. 거기에 충실해서 take guard라고 표현한 겁니다. So they went and made the tomb secure. 자, 여기까지 보면요. 그래서 그들은 가서 이 무덤을 안전하게 지키게 했다 그랬습니다. Made. 어떻게? By 동명사는 뭐 함으로써 이렇게 방법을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그랬죠. 근데 이 by 전치사의 목적어가 이 putting하고 그리고 posting 이 두 개의 동명사가 전치사 by의 공동 목적어입니다. Put a seal on 하면 뭐죠? 인봉하다. 그래서 어, 이 돌을 그 무덤 앞에 어, 앞에 놓아 있는 그 돌을 인봉을 하고 도장을 찍어 어, 찍다 이 말이에요. 어, 인봉하고 그리고 post 배치하다. 그 경비병을 거다 배치해 둠으로써 무덤을 안전하게 했다 그랬습니다. 이 put a seal on이란 말은 이 돌을 인봉하다. 이것은 참고로 당시 유대인들은 이제 굴을 이 굴을 파가지고 그게 무덤이니까 안에 시체를 두고 이제 큰 돌로 무덤을 막았다고 그랬죠. 근데 이제 누가 건들지 못하게 거기 이 밧줄로 어, 이 어, 바위하고 그, 그 바위하고 무덤을 무덤 안을 이렇게 엮 묶어 가지고 이제 진흙이라든가 또는 그 밀랍으로 그 어, 바, 그 바위를 그 바위를 묶은 그 어, 밧줄을 밧줄에다가 밀랍을 이렇게 딱 발라 가지고 거기에 도장을 찍었다고 합니다. 자, 오늘 백 회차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